자, 토오행. 토는 이제 흙과 땅, 산을, 큰 산을 말하고, 또 중립을 말해요. 또 환경, 이제 중년, 음양의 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가잖아요. 그러면 봄에서 여름에 가는 구간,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구간, 이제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구간에 사이사이에 이제 토가 있어요. 그래서 천간에는 이제 무토와 기토가 있고, 지지에는 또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수, 충, 미 이렇게 네 가지 글자가 있는데, 천간은 이제 10가지, 천간이 10천간이 되겠고, 이제 12지지 12가지, 토 때문에 그래요. 12가지가 됩니다. 자, 토는 또 믿을 신이라고 해서 신용과 신뢰를 말해요. 또 자기 중심적, 자기 중심이 강하고 이제 속내를 알 수 없다. 좀처럼 내색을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속내를 알 수가 없다. 또 싫은 것은 절대 안 해요. 마음에 들어야지만 하고 좀 까다롭다. 까다롭다. 또 인내력이 좋다. 남을 배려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리를 또 남발하는 의리를 외치시는 분들, 보통 토에 성향이 강하게 계신 분들, 또 현실적이고 실리적이고 보수적이에요. 네, 고전적인 성정을 또 가지고 있고 이제 고지식하다, 좀 무뚝뚝합니다. 토의 오행은 또 안정과 평화를 중시하고 이제 진득함을 또 요구하고 지구력이 좋다. 스트레스에 강합니다. 근데 오래 일단 사귀면 오래 가거나 이제 조건적인 만남이 좀 되기 쉽다. 현실적이고 이제 실리주의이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융통성이 없어요. 그 대신 토는 이제 융통성이 좀 없고 소심하면서 자기 자신은 좀 책망을 비관을 잘해서 이제 후회를 잘합니다. 자, 장점은 이제 믿음과 신뢰, 중후, 보수적, 침착, 정직하죠. 이해심, 중개를 잘한다. 중개자의 역할을 잘해요. 그래서 이 토는 부동산을 뜻하잖아요. 예, 부동산을 보면 이제 중개자의 역할을 하잖아요. 매매와 이제 사시는 분들, 팔고 사고 하는 중개자 역할을 잘한다. 또 잘 꾸밉니다. 포용력이 좋다. 편안하고 이제 엄마 같은 마음, 또 인자함을 또 가지고 있어요. 인내력, 또 일이 많아요. 자, 단점은 답답하다. 돈에 집착이 심하죠. 고집이 장난 아닙니다. 이 사람들. 융통성이 없다. 또 우유부단해요. 좀 결단을 잘 하지 못한다. 섬세하지 못하다. 또 속내를 드러나지 않는다가 단점이 되겠어요. 자, 직업 같은 경우는 활인업입니다. 활인업. 화토돈법으로 해서.
하와 같은 이제 할인업이 또 들어가서 사람 살리는 일 앞에서 배우셨죠. 이게 종교일이 좀 잘 맞아요. 이제 토가 또 많으신 분들은 이제 스님으로, 스님 사주로 또 많이 가십니다. 토목 건축, 이제 브로커, 중매업, 유통, 부동산, 건설, 임대업, 이제 창고를 말해요. 토 같은 경우에는 땅 밑에 저장하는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창고, 금고 이런 걸 말해요. 그래서 금융은행, 또 세무경리, 법률, 중개, 공예, 정원 이렇게 하실 수 있다. 자, 건강에 이제 소화기 위질환, 자, 비장, 피부, 아토피, 이 부분 건강 또 챙기시면 되고, 자, 입을 말합니다. 입을 말하고 이제 목은 이제 이비인후과 목 안에 있죠. 이비인후과 관련된 이제 건강, 그다음에 이제 단맛을 뜻합니다. 자, 토는 이제 흙이고 노란색을 말하고 이제 숫자로는 이제 5와 6을 또 말해요. 그렇게 또 참조하시고 토 오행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